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식은 바로 이 오브젠이에요. 오브젠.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웬만하면 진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은 좀 배제를 하고 잘 안 건드리려고 하는데, 근데 요번에 또 희망찬 소식이 또 들려오다 보니까 한번 오브젠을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제가 또 이 오브젠 영상을 다루게 되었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좀 시청을 하셔가지고 오브젠 앞으로 어떻게 좀 방향성을 잡아주고 어떻게 될 것인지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무료로 지금 영상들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다 보니 그냥 관심 있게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가지고 제 영상 업로드 될 때마다 올라오셔가지고 영상 한 번씩 끝까지 좀 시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브젠 일단 차트로 봤을 때는 1년도 안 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이거를 차트로 논한다라고 좀 평가를 할 만한 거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아직까지 정확하게 이전 차트가 정확하게 안 잡혀져 있는 상황인데, 그냥 단기 시세 분출로만 봤을 때는 다시 한 번 더 좀 상승이 좀 나올 준비는 되어 있는 그런 차트기는 하다. 일단 21선 오늘 좀 받쳐주면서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좀 상승으로 좀 접어들 흐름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일단 보여지는 그런 시점이기도 해요. 최소한 5일선까지는 올라갔다가 이 5일선에서 한 번 더 치고 직전 고점을 돌파를 할 것인지 이제 요거의 관점을 좀 두고 보시는 게 가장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일단 오브젠을 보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좀 봐야 되겠죠. 자, 일단은 좀 2월 달에 나왔던 기사인데, 구글 GPT의 대항마 출시 예고하면서 오브젠이 이제 이때 주가가 강세를 매우 강하게 보여줬다라고 보여줬습니다. 이때는 물론 챗GPT가 막 우리나라에서 막 열광을 하고 난리가 났을 때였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수혜를 받아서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다라고 보여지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 AI, 이때는 AI에 관련되어 있는, 그리고 챗GPT에 관련되어 있는 전반적으로 어마어마한 상승폭을 보여줬던 기업들이 참 많았다라고 보여지죠. 거기에다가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상반기 서치 GPT 출시를 목표를 하고 있다라는 발표를 통해서 이 오브젠이 좀 더 부각적으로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한 마테크 솔루션 제공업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여기서는 이제 또 가장 크게 엮이는 이유가 뭐냐면 네이버 클라우드 이제 2대 주주 2대 주주기 때문에 같은 테마로 엮여서 가장 크게 크게 움직여주는 뭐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최신 소식을 좀 봐야 되겠죠. 과거 소식은 과거고 이제 최신 소식으로 조금씩 넘어갈 건데, 일단 증권가에서도 기대를 하고 있다. 뭐를? 하이퍼클로바 X. 자, 이 하이퍼클로바 X라는 거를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오브젠이 지금 하이퍼클로바 X의 대장주다라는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좀 크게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은 전반적으로 이 파급력이 어마어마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clears throat> 이 하이퍼클로바 X로 이제 기업 간 거래, B2B 거래가 이제 경쟁력을 꼽히고, 그 다음에 이 챗GPT는 한국어 사용 시 이제 토큰량, 영어 사용 시에는 토큰량 약 4배가 이런 필요한 상황에서 지금 B2B 고객에게 이제 4배 변동비 차이를 지금 의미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성능에만 이 챗GPT랑 또 크게 차이가 없다라고 한다면 뭐 글로벌 AI 비교해도 경쟁 우위가 있다라고 지금 판단이 되는 만큼, 와, 요거 좀 신선한데 괜찮은데 라는 이런 증권가에서도 지금 매우 관심을 높게 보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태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네이버가 AI 전략을 통해 가지고 이번 실적 역시나 네이버 같은 경우는 AI로 실적을 올렸고 카카오는 AI 때문에 실적이 낮아졌는 그런 실적 발표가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AI 시장을 통해 가지고 네이버 역시나 크게 넘어서는 수준의 이익 성장을 이룰 것으로 좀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에 도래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여기 딱 나오네요. 또 이 내달 네이버가 이제 내달 출시하는 초거대 AI 하이퍼 클로바 X 이 수혜가 기대가 되는 게 뭐다? 바로 이 오브젠이다. 결과적으로 주가 전망도 긍정적이고 지금 적정 주가도 현 주가 대비 상승 57%를 더한 66,500원까지 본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 하이퍼클로바 X에 대한 기대감이 매우 큰 상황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죠. 자, 거기다가 진짜 뭐 최근 따끈따끈한 소식이 또 하나 또 있는데 24일 이제 생성형 AI 기반 검색 쇼핑 서비스를 전략을 공개를 하겠다라고 네이버에서 이제 확실하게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제 AI에 관련된 이 사업을 네이버에서 확실하게 자리를 잡아서 키우겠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결국에는 뭐 이 AI 시대 모두를 위한 기술 경쟁력 요거에 대해서, 그 다음에 네이버 클라우드 hyperscale AI, 자, 딱 들어가죠. 이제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 오브젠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버 클라우드 2대, 정말 그러니까 이제 오브젠을 좀 기대를 해봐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 다음에 66,500원, 물론 이게 적정 주가 정도의 판단을 했을 때 요 가격이라는 건데, 지금 가격 역시나 이 주가 대비에 비해서는 뭐 엄청 싼 가격에 지금 22,000원 정도가 지금 싼 가격에 놓여져 있는 상황이 뭐다? 바로 이 오브젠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브젠 지금 노려봐도 충분히 매력적인 그런 종목이 될 것이다 라고 접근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브젠 과연 얼마나 또 크게 크게 움직여주고 재미있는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좀 기대를 해보면서 또 지켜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한 분 한 분씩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뭐 아니면 지금 제 영상 보시면 카톡 1대1 링크가 달려 있어요. 1대1 링크. 1대1 링크로 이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시고 있으신 것 같아요. 진짜 구독자분들 늘어나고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 늘어날 때마다 또 제가 힘이 나서 또 영상을 열심히 제작을 하니까 또 카톡 1대1 링크로 문의도 주시고, 아니면 또 아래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제가 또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마치기 전에 다시 한번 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